안녕하세요, 유준상프로입니다. 오늘은 드라이버에 대해서 레슨을 하겠습니다. 공이 발사되는 각도가 한 십이 도에서 십오 도 정도는 나와 주셔야 돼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임팩트 때 이 머리 위치가 확실하게 뒤에 남아있지 못하고 약간씩 같이 돌면서 덤비면서 시선이 좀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되면 발사각이 줄어듭니다. 좀 초기에 낮은 거죠. 이렇게 발사각을 낮춰서 눌러치게 되면은 특징이 스핀량이 많아져요. 쉽게 말해서 어퍼 블로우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어퍼 블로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뭐 회전도 중요하고 하체 리드도 중요하겠지만 공이 맞을 때 머리가 공보다 뒤에 남아서 맞아야 된다는 점이에요.
Wow!
왼팔을 몸 앞에 이렇게 뻗으세요. 왼팔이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어깨 회전을 만들고 왼팔 왼손은 그냥 그대로 두시고 하체 쓰면서 클럽 헤드를 이렇게 제자리에서 휘둘러 보세요. 어깨를 좀 확실하게 뒤에서 잡아두고 하체가 돌면서 클럽 헤드가 던져지는 거죠. 제 몸 앞에서 타깃 쪽으로 이렇게 휙 소리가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고 공을 쳐보시면은 공이 안정적으로 멀리 비행을 할 수가 있는 초기 각도를 만들 수가 있는 것 같고,
Wow!
다운스윙 할 때 손이 좀 완만하게 떨어져야지 슬라이스가 안 나고 비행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립 끝이 공 쪽으로 진입 각도를 너무 이렇게 가파르게 가져오려고 하지 마시고 각도를 좀 넓게 만들어 주시면은 클럽 헤드가 넓게 떨어지면서 샤프트가 팔에 이렇게 걸려오듯이 좀 완만하게 떨어지는 느낌이, 확실하게 머리 잡고 팔을 좀 완만하게 넓게 펼쳐서 온다는 느낌.
Wow!
오른쪽 어깨를 좀 낮추시려고 이렇게 뒤로 많이 누우시는 분들이 있어요. 공을 띄우시려고. 오른쪽 어깨는 하체가 타깃 쪽으로 열리고 어깨가 따라오는 과정에서 살짝 낮아집니다. 어깨를 잡다 보면은 클럽이 완만한 게 아니고 너무 shallow하게 들어와요. 이렇게 되면 또 헤드에 열리고 또 닫힘이 많아지겠죠. 그러니까 이 부분도 주의를 하셔야 되고, 클럽을 좀 분리해서 잡으시고 어깨가 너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립 끝이 바깥쪽을 찔리는 느낌보다는 어깨를 잡고 하체 리드가 됐을 때 그립 끝이 타깃을 보거나 수평으로 지면을 팡 바라보게 하는 느낌으로 해서 어깨의 움직임 좀 교정을 해보시면은, 간단하게 세 가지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오늘 레슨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